얘는 확실히 죽은 것 같은데. 아하, 한 마리 죽었어요. 아유. 네, 도착한 택배에 물고기들을 확실히 확인을 하시고요. 문제가 있다면은 동영상이나 사진으로 남겨놓으세요. 그 다음에 또 시급하게 해줄 게 있습니다. 고속버스 택배 보내는 법, 받는 법, 이런 것 좀 자세하게 한번 업로드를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효자동 물생활 티비입니다. 오랜만에 생물 택배가 도착을 했습니다. 자, 볼까요? 역시 신문지로 포장을 잘 해주셨고요. 아, 신문지가 엄청 많이 써주셨네. 어우, 아직도 핫팩을, 그렇죠. 요즘에 일교차가 좀 심하기 때문에 핫팩은 필요합니다. 어우, 새벽에 온도가 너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아직 히터를 아직 꽂고 있어요. 어항에. 여기 보면은 세 개의 생물 봉투가 있습니다. 자, 택배가 도착하면은 물고기를 확인하세요. 먼저 생물 봉투를 절대 먼저 열면 안 됩니다. 열지 않은 상태에서 물고기들이 안전하게 도착했는지 혹시 모르니까 확인을 일일이 해보세요. 지금도 한 마리가 죽어 있어요. 그래서 다른 봉투까지 또 잘 봐야 됩니다. 그리고 생물 봉투가 물에 굴절이 돼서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살짝 살짝 돌리면서 물고기 상태가 어떤지, 죽어있는 물고기뿐만 아니라 물고기가 정상적인 상태인지 이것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쪽 봉투를 보니까 물고기가 세 마리가 있는데 두 마리는 상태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은 물고기들이 발색을 빠지는 거는 큰 문제는 안 됩니다. 배송 도중에 스트레스 받아서 발색이 빠질 수가 있고 어느 정도 안정화 기간이 지나면 발색은 회복되고요. 근데 한 마리가 지금 상태가 안 좋아요. 숨도 제대로 못 쉬고 옆으로 누워있죠. 이런 것도 해당 업체나 거래하신 분한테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물론 회생할 가능성도 있지만 또 이런 경우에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것도 미리 사진을 찍거나 동영상까지 촬영을 해 놓으세요. 네, 도착한 택배에 물고기들을 확실히 확인을 하시고요. 문제가 있다면은 동영상이나 사진으로 남겨 놓으세요. 그 다음에 또 시급하게 해줄 게 있습니다. 이 물은 오염됐기 때문에 빨리 새 물을 갈아줘야 됩니다. 우선은 생물 봉투부터 열어줄게요. 자, 우선은 급하게 이렇게 봉투 위로 열어줬어요. 그리고 만약에 죽은 물고기가 발생을 했다 그럴 때는 이거 열지 마세요. 열지 말고 일단 사착된 물고기는 사진을 찍어 놓고요. 요거 수족관에, 대부분의 수족관들은 요건 사착 보상을 해줍니다. 이 사진을 해당 수족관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 얘는 확실히 죽은 것 같은데. 아, 한 마리 죽었어요. 아유, 옮겨줄 도구를 가져오겠습니다. 네, 이런 일회용 용기를 준비하고요. 이 친구들을 여기다 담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생물봉투 옮기실 때는 요거를 확 부지 마세요. 얘네 물고기들도 뇌진탕에 걸린다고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서서히 낙차 없이 이렇게 쏙 빼주세요, 생물봉투를. 아, 한 친구가 좀 상태가 안 좋긴 한데요. 이 친구가 회복이 될지 안 될지는 확신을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우선은 이 물은 지금 오염된 물이기 때문에 이 물을 최대한 갈아주겠습니다. 네, 물을 갈아주면서 간단한 온도 맞댐과 물 맞댐까지 하고요. 약욕은 좀 나중에 해줄게요. 지금 약욕을 해주면 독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우선은 이 상태로 콩돌이나 기포기를 넣고 aeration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좀 어느 정도 안정된 다음에 약욕을 해갖고 본항으로 넣어주겠습니다. 오염된 생물봉투의 물은 최대한 버려주고 aeration과 함께 새물을 소량씩 넣어주겠습니다. 기포 세기는 최대한 약하게 해줄게요. 아, 이 친구들이 택배가 삼 일 만에 도착했어요. 그래서 보통 수족관에서는 택배를 보낼 때 산소 포장을 하기 때문에 웬만해서 물고기가 잘 죽지 않거든요. 그런데 요 택배는 중간에 공휴일에 껴 있었기 때문에 택배를 만 삼 일 만에 받았기 때문에 일부 애들이 좀 죽었고요. 좀 상태가 안 좋은 친구가 많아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이렇게 샘물을 갈아주고 aeration을 좀 해주고 약욕은 좀 천천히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지금 업체 측에서 약간 실수를 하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보통은 공휴일이 중간에 껴있으면은 공휴일이 지난 다음에 보내는 게 안전하거든요. 여러분들도 개인 거래로 택배 보내실 때 공휴일과 주말은 꼭 피하세요. 요즘 개인 간의 거래가 활발하죠. 그래서 사착 보상 등으로 좀 분쟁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수족관은 대부분 물고기 사착 보상이 가능합니다. 혹시 뭐 안 되는 업체 있으면 좀 제보 좀 해주세요. 대부분 된다고 알고 있고요. 그런데 개인분들은 판매글을 보면은 사착 이렇게 적고 사착 보상이 안 된다고 물고기를 판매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개인 간에 거래하실 때는 이 점을 꼭 확인하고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사전에 이런 분쟁거리를 안 만드는 게 좋잖아요. 그리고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직거래 하시면 좋겠습니다. 뭐 가까운 인천이면 인천, 서울이면 서울 지역에서 뭐 물생활 하시는 분들 서로 만나면서 물생활 얘기도 하면서 이렇게 직거래로 물고기 받는 것도 좋은 것 같고요. 아니면 요즘에도 고속버스 택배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고속버스 택배도 추천드립니다. 아, 고속버스 택배는 간단합니다. 예를 들어서 부산에서 서울로 물고기를 보낸다고 할 때 부산에 있는 버스 터미널에서 서울 버스 터미널 이쪽으로 택배를 실어서 보내는 겁니다. 비용이 살짝 비싸긴 한데 어, 제가 알기로는 최소 비용은 칠천 원이에요. 그런데 크기와 무게, 거리에 따라서 비용은 더 추가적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버스 택배 보내는 법, 받는 법 이런 건 자세하게 한번 업로드를 해드리겠습니다.